안녕하세요, 고릴라diy car입니다. 오늘은 초보자 분들이 이제 백미러, 아웃미러가 파손되었을 때 보다 쉽고 간단하게 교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웃미러 교체 방법은 헤라와 십 밀리미터, 차종마다 약간씩 틀리지만 십 밀리미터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헤라를 이용해서 아웃미러 안쪽 도어 트림 상단 카바를 탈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차종마다 약간씩 틀리지만 니로는 그냥 헤라를 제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웃미러 커넥터를 탈거를 하십니다. 락킹 핀을 누르셔야 아웃미러 커버가 탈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커넥터를. 그 다음에 백미러를 고정하고 있는 십 밀리미터 볼트를 스패너, 렌치, 복스를 이용해서 탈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다 풀었는데 아웃미러가 탈거되지 않을 때 보시면 저 하얀색 키가 있습니다. 저거를 손으로 눌러서 빼야 되는데 쉽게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웃미러를 고정하고 있는 키를 하얀 거 보시면 스크류 피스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십자 드라이버 또는 렌치를 이용해서 아웃미러 고정 브라켓을 이렇게 키를 탈거를 해주시면 아웃미러를 쉽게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아웃미러를 셀프 다이 하시는 분이나 또 뭐 카바 아웃미러를 다시 재사용 하시는 분들은 요 키를 꼭 꼽아 주십니다. 뭐 굳이 꼽아 주지 않으셔도 되지만 이제 부착할 때 아웃미러를, 아웃미러가 이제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 고정 키는 꼭 부착을 하신 상태에서 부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부착을 홈을 맞춰서 딱 누르면 딱 소리와 함께 이렇게 살짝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 커넥터를 먼저 끼시든가 이제 볼트를 끼시든가 먼저 하시는 건 아무거나 먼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정 볼트는 처음부터 꽉 조이지 마시고 순서대로 살짝 살짝 대충 손으로 쪼우거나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완벽하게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카바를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헤라를 이용해서 고정되고 있는 키 커버를 탈거를 하시고 그 다음에 고정 볼트 또는 커넥터를 먼저 탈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고정키 스크류 화선을 탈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커넥터를 탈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초보 운전자분들 이제 백미러가 많이 파손되는데 혹시나 이제 아웃미러 카바나 백미러를 교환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는 고릴라 다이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